반갑습니다. 하나님을 알만한데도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인들, 율법을 가졌으나 지키지 않는 유대인들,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선을 행하는 사람도 하나 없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두 죄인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이 죄악되고 타락한 세상이라는 것을 선언했습니다. 모든 이들이 하나같이 죄인이 되어버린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계시는가? 창조주를 찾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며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율법을 가진 것으로 스스로 대단하게 여기는 유대인들조차 선을 행하지 않는 이 세상을 하나님은 내버려 두시는가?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사람은 타락했지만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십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습니다. 그동안의 인간사 죄악된 상황과는 매우 대조적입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구약을 통칭하는 표현들입니다. 하나님의 한 의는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입니다. 그 의는 곧 바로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 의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내어 주셨으며 누구든지 예수님의 피를 믿음으로 죄를 용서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전에 살았던 사람들이 지은 죄에 대해 오래 참으심으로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하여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의로우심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기에 그분의 의로우심을 보이신 것은 하나님 자신이 의로우시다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의롭게 하신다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자랑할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랑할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어떠한 법으로 사람이 의롭게 됩니까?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의롭게 됩니까? 이런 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사람 쪽에서 의롭게 되는 조건이나 자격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믿음의 원리에 의해서만 이루어집니다. 사람은 율법을 지키는 것과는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십니까? 이방인들의 하나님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방인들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므로 그분은 할례를 받은 사람이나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나 곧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동일하게 믿음으로 의롭게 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율법을 무효로 만들고 있습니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율법은 지키지 않아도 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을 통하여 율법을 더 굳게 세웁니다. 율법을 세구분하기도 하는데요. 제사, 정결, 절기 등의 의식법, 사법, 경제, 토지 등의 시민법, 그리고 각종 도덕법으로 구분하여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율법에 관사가 없는 것을 고려하면 모세오경의 모든 법이라기보다는 도덕법의 측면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십계명을 가지고 보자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할 때 십계명을 폐지하는 것도 아니고 십계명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선행으로서의 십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셨습니다. 사람도 창조하시고 율법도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같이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알만한데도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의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리하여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가졌다는 유대인들조차 다를 바 없이 죄인입니다. 율법을 받은 것으로만 자기 자랑으로 가버렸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를 바가 없는 모두 죄인이었습니다. 기독교 세계관에서 창조, 타락, 구원이라는 틀로서 기독교를 설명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사람은 타락하고 모두 죄인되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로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인간이 지은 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죄인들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셔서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독생자를 화목제물로 삼는 것이 하나님의 의요, 독생자를 희생하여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이면서 우리에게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다시 확인하며 감사하며 오늘을 살아갑시다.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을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